금쪽같은내문장 Day 사십칠입니다. 와, 벌써 Day 사십칠이네요. 자, 오늘은 무슨 내용일까요? 어, 갑자기 이렇게 어, 또 제가 좋아하는 산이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보통 중국인들도 이렇게 산으로 비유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오늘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우리가 어때요? 내가 지금 되게 되게 잘해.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막 칭찬하고 되게 잘해. 어, 너 지금 뭐 운동신경도 뛰어나고 막 그래요. 그랬을 때 준비도 안 하고 만약에 이렇게 산에 올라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갑작스런 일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갑자기 막 바위가 되게 많거나 아니면 어, 눈이 내리거나, 그럼 이런 준비가 없거나 어, 나 뭐 내가 뭐 운동신경이 뛰어난데 뭐 잘하는데 이렇게 했다가는 갑자기 이런 어, 미끄러짐 사고가 발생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매사에 내가 아무리 뭔가를 잘해도 늘, 늘 겸손하게, 그리고 항상 신중하게 매사에 준비도 잘하고 정말 완벽한 이렇게 준비를 쫙 <laughs> 어, 진짜 산에 갈 준비를 딱 해야, 그래야 우리가 아무래도 성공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오늘은 그런 내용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우선은 통으로 먼저 읽는 연습 꼭 하셔야 됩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当别人赞美我们的时候，
当别人赞美我们的时候，
我们要以平常心去面对，
我们要以平常心去面对，不能自满。
不能自满。人无完人，
人无完人，
我们应该抱着谦虚谨慎的态度，
我们应该抱着谦虚谨慎的态度，
做到有则改之，无则加勉。
做到有则改之，无则加勉。 자, 이번엔 조금만 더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当别人赞美我们的时候，
当别人赞美我们的时候，
我们要以平常心去面对，
我们要以平常心去面对，不能自满。
不能自满。人无完人，我们应该抱着谦虚谨慎的态度，
人无完人，我们应该抱着谦虚谨慎的态度，
做到有则改之，无则加勉。
做到有则改之，无则加勉。 이번엔 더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当别人赞美我们的时候，我们要以平常心去面对，不能自满。
当别人赞美我们的时候，我们要以平常心去面对，不能自满。
人无完人，我们应该抱着谦虚谨慎的态度，
人完人，我们应该抱着谦虚谨慎的态度，
做到有则改之，无则加勉。
做到有则改之，无则加勉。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当什么什么的时候，当什么什么的时候 뭐뭐 할 때, 跟别人 다른 사람이 赞美赞美 칭찬하다 이거죠. 어, 우리가 다른 사람이 칭찬할 때 我们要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이 몸으로서 平常心 그렇죠. 평상심으로서 평정심으로서 去面对 직면해 나아가야 된다. 不能自满 자만해서는 안 된다. 自满骄傲 이랑 같죠. 자, 우리는 자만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이게 어, 시험에서 되게 잘 나오죠. 骄傲, 그죠? 骄傲,骄傲, 거만하다. 우리 거만하거나 自满, 자만해서는 안 된다. 人无完人, 사람 완벽한 사람 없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 없다. 我们应该 우리들은 마땅히抱着 뭘 안고 뭘 가지고 谦虚谦虚 겸손하고 谨慎谨慎谨慎 신중한 어 겸손하고 신중한 态度 태도로서 做到 뭘 해야 된다? 음, 뭘 해야 된다? 그냥 어, 나 잘하니까 이게 아니라 그렇죠. 做到 뭘 해야 된다? 有则 그렇죠. 이런 뭔가 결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改之 그것을 고치고 그것을 고치고 无则 어, 없으면 加勉 더勉 힘써야 된다 이랬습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한번 봤는데요. 한번 같이 뜻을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어, 칭찬할 때 어, 네. 살짝 못하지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자 가겠습니다. 해볼게요.
当别人赞美我们的时候，
当别人赞美我们的时候，赞美我们的时候，
我们要以平常心去面对。
我们要以平常心去面对。
不能自满。
不能自满，人无完人，我们应该
人无完人，我们应该抱着谦虚谨慎的态度，
抱着谦虚谨慎的态度，做到有则改之，无则加勉。
做到有则改之，无则加勉。
오케이? 자, 우리 항상 네, 겸손한 태도로서 하지만 또 자신감 있게 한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해냈다 라는 댓글로 스스로를 칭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